마지막에 박재혁 지사로 한 이유는 뭐냐면은, 항상 되게 미안해요. 저는 박재혁 지사가. 그러니까 박재혁 지사만 생각하면은 되게 미안해. 그러니까 1919년에 11월 10일 날 그 중국의 이제 지린시 길림성에서 그 김원봉을 비롯해 의열단의 이제 10여 명의 청년들이, 신흥무관학교 출신의 청년들이 맹렬히 의를 실천하겠다면서 의열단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의거를 막 수개월 동안 준비를 해서 폭탄 제조를 뭐 연구를 하고 뭐 이래저래 준비를 해가지고 마침내 1920년 5월과 6월 달에 그 서울과 이제 약산의 고향인 밀양과 그 다음에 부산으로 해가지고 이제 폭탄을 해서 이제 7가살 5파괴라 그래서 반드시 죽여야 될 7명과 뭐 조선 총독 등 뭐 7명과 반드시 파괴해야 될 5군데, 그 조선 총독부 등 5군데를 정해가지고 7가살 5파괴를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폭탄을 이제 운반해서 서울과 부산과 밀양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애석하게도 항상 어디에나 밀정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밀정에 의해서 제대로 된 작전을 실행하기도 전에 모든 작전이 다 일망타진당합니다. 약산을 비롯해서 약산을 제외한 대부분의 초기의 의열단 멤버들은 10여 명의 그 멤버들 중에 대부분은 다 잡혀 들어가요. 근데 약산이 여기서 포기를 안 하고 상하이에 임종이 있으니까 1920년에 상하이로 건너가가지고 다시 한번 운동을 조직을 하는데, 근데 의열단 조직원들이 제대로 된 조직원들이 이미 다 잡혀간 상황인 거야. 수개월 동안 준비했는데 자기는 의백이니까 작전을 총괄해야 되니까 남아있었는데 자기를 제외한 모든 대원들이 다 잡혀갔어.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동료들이 다 잡혀갔고 밀정에 의해서 잡혀나갔는데, 그러니까 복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부산 출신의 이 댕기머리 소년, 싱가포르에서 무역업을 하고 인삼을 팔았던 이 댕기머리 소년을 불러요. 몇 월 며칠까지 초회의 부름에, 첫 번째 부름에 응답하라는 의열단의 강령이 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불러. 상하이까지 오라고. 이 싱가포르에서 여러분 말이 돼요. 1910년대 후반과 20년대 여러분 그 인삼을 팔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내가 항상 얘기하죠. 친일과 항일의 갈림길에서 똑똑해야 된다고. 당시에 얼마나 부산 상고를 나왔는데 얼마나 명민했는지 알겠죠. 싱가포르에서 여러분 외국에서 인삼과 홍삼을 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언어적으로 얼마나 뛰어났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식민지 상태였으니까 일본어를 할 수 있었고, 싱가포르 여러분 중국의 영향권, 화교의 영향권이 있으니까 중국어로 해야 되고, 그리고 싱가포르 유럽의 그 기착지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 프랑스어, 당시 국제 외교였던 프랑스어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영국, 미국어, 영어도 좀 해야 되고, 조금 조금씩 언어적인 감각이 상당히 뛰어났다는, 일본어는 상당히 잘했고. 근데 이제 그렇게 장사를 하고 홍삼을 팔던 이 양반이 초회의 부름에 응답해야 하니까 상하이로 가가지고 약산을 만난 거예요. 근데 약산이 여러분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명령을 내려. 우리 동지들이, 박동지, 우리 동지들이 다 잡혀갔으니 복수를 하시오. 근데 여러분 이 명령의 스킬이, 이 임무의 난이도가 그냥 일반 정도가 아니야. 안중근처럼 몰래 가가지고 여러분 이토를 이렇게 총 3방을 쏴서 죽이라? 윤이사처럼 가가지고 폭탄, 물통형 폭탄을 던져라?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당시에 그 부산경찰서장이 자기 고향이 부산이니까 부산경찰서장에게 가가지고 부산경찰서장을 죽이되 어떻게 죽이라 그래? 그 부산경찰서장을 만나서 네가 죽어야 될 이유를 알리고 나서 죽이라 그래요. 명령이 여러분. 그러니까 몰래 가서 죽이는 그런 수준이 아니야. 부산경찰서를 타격을 해야 되는데 부산경찰서에서 자기의 지사들 여러 의열단 대원들이 다 잡혀갔으니까 이를 알리고 나서 네가 죽어야 될 이유를 알리고 나서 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죠. 지사들이 똑똑해야 된다고. 여러분 물건을 팔려면은 어때야 돼요? 사람들의 니즈가 있어야 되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싱가포르에서 홍삼이 잘 팔렸던 이유는 당시에 1920년대까지도 중국이 여러분 뭐에 항상 휘청휘청거렸어요. 중국이 망한 이유가 결정적인 게 뭐예요? 아편이에요. 근데 아편에 여러분 특효약으로 알려진 게 뭐예요? 홍삼이에요. 그러니까 홍삼 장사를 거기까지 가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 고객의 니즈가 있으니 물건 팔러 가는 거야. 그래서 자기의 여러분 목표는 뭐예요? 부산경찰서장이야. 하시모토라는 부산경찰서장이야. 그러니 이 고객의 니즈에 맞춰가지고 어때요? 폭탄을 준비하고 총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시모토가 뭘 좋아하는지 일단 하시모토를 만나야 죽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시모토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정보망을 굴렸지. 물건을 팔아야 되니까, 목표를 이뤄야 되니까. 그래서 하시모토가 여러분 좋아하는 게 뭐라고 한 거야? 고서인 걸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고서를 상하이에 있는 고서상을 불러가지고 자기의 홍삼을 팔아서 고서를 구해서 일본 나가사키와 대마도를 거쳐가지고 부산으로 1920년 9월 달에 마침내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가 막힌 마지막 유언이 나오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 이제 고서상으로 위장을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 유언이 나오는 거예요. 14자의 유언. 가기허다 수익이면 불가기 재견구난. 가기허다 수익. 수익은 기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가기 재견구난. 근데 그대의 얼굴은 다시 보지 못할 것 같구려. 내가 목표는 이룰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 우리 대원들의 얼굴은 다시 보지 못할 것 같구나. 그리고 실제로 수일 뒤에 1920년 9월 달에 박재혁이 하시모토를 만나서 부산경찰서장 2층에서 서장실에서 고서를 하나하나 꺼내고 마지막에 거기서 튀어나온 게 여러분 뭐예요? 아니요. 폭탄이 나오기 전에 문서 하나가 먼저 나오죠. 그 문서에 뭐라고 적혀 있어? 당신이 죽어야 될 이유가 적혀 있는 거야. 그리고 순차적으로 폭탄을 이 정도 거리에서 터뜨립니다. 그리고 하시모토 몸에 폭탄이 박히고 박재혁의 몸에 폭탄이 박히고 그 서장실에 폭탄이 박힙니다. 근데 일본 놈들이 박재혁을 어떻게 해요? 살려내요. 하시모토도 살려내. 결국엔 결과적으로 하시모토는 죽습니다.
근데 이 박재혁 의사가 여러분 몸에 폭탄이 박힌 상황에서 대구형무소에 수감이 됐고 사형 선고를 받고, 박재혁 의사는 여러분 최종적으로 1921년 5월 달에 죽습니다. 9월 달에 의거를 일으키고 그해 다음에 이제 5월에 죽는데, 최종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고 선고가 결정이 돼서 이제 죽을 날짜가 결정이 됐어. 그때부터 박재혁 의사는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단식을 해요. 외놈 손에 죽을 수 없다면서 9일 동안 단식을 해가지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예요. 이게 박재혁 의사의 삶이었어요.